천구백육십칠 년도에 열일곱 살 먹었던 조니 에릭슨이라는 여자아이가 승마를 했어요. 집안이 유복하니까. 그리고 이제 땀을 식힌다고 바다에서 이제 수영을 해요. 그러다가 이제 높은 데 올라가서 다이빙을 한다고 뛰어내렸는데 이 바위에 머리가 부딪혀버린 거예요. 어깨 밑으로 완전히 마비가 돼요. 열일곱 살짜리 여자애가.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이 나오는 거예요. 인생이 한탄스러운 거예요. 아, 친구가 와서, 예수 믿는 친구가 와서 어, 하나님이 너 사랑한다고 그러는데 듣기 싫다고 입 다물라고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면 내가 왜 이렇게 반신불수가 되냐고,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도록 이게 비참한 신세 되지 않게 하실 거 아니냐고 화를 내요. 에, 그러다가 마음이 조금 추스려져요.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있어요. 기본 믿음이 있어요. 네, 기도하는 중에 마음속에 감동이 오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어, 이 하나님의 감동에 이제 순종해서 감사의 고백을 하기 시작을 해요. 대단하죠? 근데 그렇게 감사의 고백을 하니까 이 마음속에 어떤 용기 그런 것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뭔가 해보자는 의욕 같은 거, 도전의식 같은 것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내가 손도 안 움직여지는데 발도 안 움직여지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 목은 그래도 이렇게 움직여지고 입은 이렇게 움직여지고, 그래서 입에다가 펜을 물고 그리고 이제 글씨 쓰는 걸 연습하는 거예요. 그래서 입에다 펜을 물고 그림 그리는 걸 연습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른손 쓰다가 왼손만 써도 삐뚤빼뚤인데 입에다가 물고 쓰니 이게 제대로 써지겠냐고요. 그래도 꾸준히 노력하니까 글이 써지기 시작을 해요. 그림이 그려지기 시작을 해요. 아, 그렇게 입으로 글을 써가지고 책을 몇 권 써냈는지 아세요? 사십 권. 사십 권의 책을 써냈어요. 그리고 이 조니 에릭슨의 소문이 조금씩 조금씩 퍼져나가는 거예요. 어, 입으로 글을 쓰는데 글이 감동적이야. 입으로 그림을 그리는데 그림이 기가 막혀. 근데 이 아이가 입에 물고 쓰던 이 펜 이름이 페이퍼메이트라는 펜이에요. 이 펜을 만드는 회사가 질럿 컴퍼니라는 회사예요. 가만히 보니까 본인 회사 홍보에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회사 쪽에서 제안을 하는 거예요. 너 말이다, 우리하고 계약 맺자. 너를 평생 직원으로 우리가 채용을 하마. 그러면 앞으로 죽을 때까지 먹고 사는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는 거예요. 그럼 보통 사람 같으면, 야, 내가 손발도 못 움직이는데 평생 누워 지내야 되는데 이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돼 즉각 개혁을 할 텐데 안 그러는 거예요. 조건이 있습니다. 무슨 조건인데? 어, 제 그림이 들어가는 모든 제품마다 반드시 피티엘 이 단어를 새겨주세요.
P, praise, T, the, L, Lord. 하나님을 찬양하라. 회사 쪽에서 상업성 있는데 안 받아들여요? 받아들여요. 그래서 이 질럿 컴퍼니 회사의 제품들이 팔려나가는 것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만약에 감사의 감동이 올 때 그러지 못했다면요, 진짜 평생 앓아눕다가 원망 불평만 하다가 인생 마감하고 말았을 겁니다. 자, 따라합시다. 감사는 능력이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를 해요. 그리고 뭐 성경 곳곳에서 감사의 고백을 정말 많이 합니다. 자, 예를 들어 시편 삼십 편입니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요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시편 백삼십구 편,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니이다. 이런 고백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본인만 감사하는 거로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야, 이 감사 복인데, 기적의 통로인데 우리 백성들이 감사를 많이 하면 좋겠다. 그래서 아삽에게 지시를 내려서 감사하게 만드는 거예요. 백성을 대표해서. 근데 이런 가만히 보면은요, 바울 사도도 감사를 참 많이 하죠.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로마서 육 장 십칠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를 쉬지 아니하노니. 고린도서 일 장 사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근데 여러분, 이 바울도 다윗하고 똑같아요. 본인이 감사하는 것만으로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감사시키고 싶은 거예요. 바울도 혼자 감사하는 것으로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감사하라고 권면하고 요청하는 내용이 참 많아요. 여러분 바울 서신을 읽어보세요. 그런 메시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음행과 더러운 것과 온갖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의 마땅한 말이나 누추한 말이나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너희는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이런 감사의 말 많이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또 무엇을 하든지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제가 일부를 인용했는데요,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너희를 감사해야 돼, 너희를 감사해야 돼, 너희를 감사해야 돼.
근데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니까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데 이 감사하고 세트로 묶여진 것들이 몇 가지가 나와요. 자, 그 중에 하나가 뭐냐? 기도죠. 하나님께 불러 아뢰며, 이 단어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감사하라, 감사하면서 기도하라, 이 두 가지가 세트로 묶여 있어요. 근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요, 이 두 가지가 세트로 묶여 있는 것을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제일 유명한 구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와 범사에 감사하라, 이 기도와 감사가 두 개로 묶여 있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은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이 마음을 지켜주면 두렵지 않죠. 불안하지 않죠. 초조하지 않죠. 발 동동 구를 필요 없죠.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면 막 아, 두통이야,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안 해도 되죠. 이게 감사와 기도, 기도와 감사가 엮어질 때 이게 굉장히 폭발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실 때요, <laughs> 하나님, 이게 한탄하면서 아들 수 있겠지만 아, 종종 감사와 더불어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니엘서 육 장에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게 생겼어요. 사자 밥이 되는 거예요. 갈갈이 찢겨 죽는 거예요. 그런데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하고 감사하여더라. 예, 감사와 기도 나란히 섞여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감사와 더불어 뭐가 연결되느냐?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알리는 것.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여러분, 좋은 일이 있으면 알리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일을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이거 하나님 앞에 감사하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널리 널리 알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일을 알리는 것을 가리켜서 간증이라고 그러죠. 이 간증거리가 많이 있어야 돼요. 아, 제가 설교할 때 종종 간증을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나머지 공부하던 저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꼴찌하던 저에게 전교 일 등 하도록 역사해 주셨어요. 어, 원래 잘났으면은 지잘난 척밖에 안 되겠지만 하나님이 하신 일이니까 이거를 나누면, 알리면은 이거는 성도들에게 은혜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드러나잖아요. 작년에 기억하셔요? 제가 뇌수술 받은 거, 자이언트, 뇌종양, 사 센티미터가 넘는 거. 의사가 수술 전란만 세 번 위험하다고 겁을 얼마나 많이 주었는지. 뇌수술 앞두고 목 디스크까지 오고. 그리고 의사 오은근 박사라고 유명한 의사 한 분은 저한테, 안 목사님, 시신경은 한 번 망가지면 두 번 다시 복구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눈이 이제 굉장히 나빠져서 잘 안 보일 때거든요. 차량 번호 네 개가 안 보여서 두 개 날아가고 두 개만 보이고, 교인들 얼굴이 흐릿흐릿하고 책을 보는데 글씨가 흐릿흐릿하고, 이 평생이 그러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현대 과학, 현대 의술로 한번 망가진 시신경은 복구가 안 되는 게 맞는 건데, 그거는 이제 사람 얘기고 의술 얘기고 과학 얘기고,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전능자이십니다. 하나님이 손대셔서 못 고칠 병 없어요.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해결하지 못할 문제 없어요. 그러니까 제 눈이 이십오 년 전보다 더 밝아졌다고 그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경을 쓰고 다니는 이유는 도수 없는 안경인데, 안경을 쓴 게 안경을 벗은 것보다 인물이 좋아서 팬 서비스 차원에서 쓰고 설교한다고 제가 작년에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란 말이에요. 이런 걸 이렇게 알리는 거죠. 여러분, 바울이요, 예수 믿는 사람 박해하다가 사도행전 구 장에 예수님을 만나요. 요 얘기를 사도행전 이십이 장에 또 해요. 요 얘기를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또 해요. 아니, 치매 걸렸나? 고장난 녹음기인가? 왜 한 얘기를 자꾸 하고 자꾸 하고 자꾸 할까? 간단해요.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일을 알림으로, 아까 말했죠? 하나님께 영광이 올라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면 간증하시고 나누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그거 참 기뻐하세요. 자, 그 다음에 감사와 더불어 연결되는 게 뭐냐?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에게 노래하고 그를 찬양하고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으신 목적이 나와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곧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제가 이 송촌 장로교회를 보고서 감동을 받고 도전을 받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새벽 예배도 찬양팀이 서더라고요. 새벽 예배가 다섯 시에 시작하는데 훨씬 일찍 와서 기도 준비하고 또 연습하고 또 찬양 인도하고. 아, 이거 괜찮아요. 우리도 주일 오후 찬양팀이 따로 있고 수요 예배 찬양팀이 따로 있고 금요 예배 찬양팀이 따로 있고 또 주일 오전 예배도 또 이게 따로따로 이게 찬양을 인도를 하는데, 우리가 새벽 예배 찬양 인도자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조만간에 새벽 예배 찬양팀을 좀 만들까. 예.
근데 여러분, 이렇게 미리 와서 찬양하잖아요. 또 저녁 예배 전에 찬양을 하잖아요. 어, 말씀은 본질이고 찬양은 준비 과정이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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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찬양부터 예배 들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찬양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어요. 손과 발이 착고까지 채워졌어요. 깊은 옥에 갇혔기 때문에 소독 안 한 상처 부위가 썩어 들어가고 벌레가 나올 지경이 돼요. 언제 처형당할지 몰라요. 그런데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함에 죄수들이 듣더라. 죄수들만 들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들으셨어요. 옥토가 흔들려요. 옥문이 열려요. 착고가 풀려요. 간수가 꼬꾸라져요. 이 간수 집을 중심으로 교회가 창립이 돼요. 그게 빌립보 교회인데 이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선교 사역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찬송으로 교회 하나가 만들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유다왕 여호사밧 때 모압, 암몬, 마온 세 나라가 쳐들어왔는데 야에실 선지자가 되도 않는 얘기를 끄집어낸 거예요. 아무리 자기가 하나님의 종이라도 그렇지. 미국이 도와주지 않는데 중국이, 일본이, 러시아가 같이 쳐들어왔다. 그럼 대한민국 끝납니다. 중국 하나 상대하기도 벅차요. 그런 꼴이 되었는데 야에실 선지자가 뭐라느냐? 이번 싸움은 너희가 싸울 게 없어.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싸울 거야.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달린 겁니다. 나라의 운명은 하나님께 달린 겁니다. 이 메시지를 듣자마자 이걸 믿음으로 받아들여요. 믿음으로 받아들이니까 나오는 게 뭐냐? 백성과 함께 찬양하는 거예요. 그리고 찬양을 한번 하는 것으로 만족이 안 되고 찬양대를 조직해서 앞에 내세우는 거예요. 아니, 활 쏠 텐데, 칼로 찌를 텐데, 창을 던질 텐데 찬양대를 앞세우면 어떡하라고. 그런데요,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느냐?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셨다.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는데요, 이 악한 세력, 이 적대 국가들 사이에 내분이 발생을 하면서 모압과 암몬이 합쳐서 이 마온을 없애버리더니 이 모압과 암몬이 자기들끼리 싸워요. 찬송을 부르고 있는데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지리 멸절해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이 세 나라 전리품이 많은지 하루 종일 다 가져왔는데 못 가져와요. 다음날 또 다 가져와요. 못 가져와요. 삼 일째 가져오니까 다 가져와요. 나라가 망할 지경이었는데 나라가 망한 게 아니라 엄청난 부를 획득하게 돼요. 왜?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뭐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하셨어요? 찬양을 들으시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찬양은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 찬양과 감사가 세트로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넘쳐나도록 풍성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작년에 기억하시잖아요. 뇌수술 앞두고 뇌, 목 디스크 생겼을 때 물리치료 받는다고 누워가지고 야, 나는 어릴 때 왼쪽 팔 잘렸지, 개척하다가 쓰러져서 병원 실려갔지, 온갖 병이란 병 다 앓았지. 그런데 이번에는 뇌수술까지, 거기다가 뇌수술 앞두고 목 디스크까지. 야, 나는 인생이 왜 이렇게 꼬였냐, 그 생각 손톱만큼도 안 들었어요. 누워서 룰루랄라 룰루랄라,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파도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나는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평안해 평안해. 사 절까지 부르고 물리치료 안 끝나서 도돌이표 일 절 다시 찬양하고. 그러니까요, 오히려 위기를 만나면은 이 위기가 뭐가 되느냐, 나를 넘어뜨리는 걸림돌이 아니라 요걸 딛고 일어서서 더 높이 더 멀리 내다보게 만드는 디딤돌로 바뀌어 버리더라고요. 기적을 체험하는 찬스가 되더라고요. 이거 좋아요. 좋다니까요. 예, 저희 교회가 네 번 폐쇄당했잖아요. 그렇게 예배에 목숨을 거는데 폐쇄를 당해요. 그럼 또 목숨 걸고 폐쇄당해요. 또 목숨 걸고. 그런데요, 우리 성도들 보고 얘기했어요. 그동안 이제 겪은 게 많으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 절망하고 낙심하고 왜 우리 교회만 맨날 이러느냐 이러지 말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나님 역사하신다고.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입에서 찬양이 감사가 세트로 날마다 솟구쳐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감사와 더불어 하나가 언급이 되는데 뭐냐? 하나님과 그 능력을 구하라. 그 다음에 얼굴을 구하라. 이게 두 가지로 나눠졌어요. 하나는 하나님 자체를 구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 중에 능력을 구하는 것이고, 어, 이 두 가지 중에 우선순위를 둔다면은 하나님 자체를 먼저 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왜 나오셨어요? 주님이 주시는 어떤 것을 받기 위해서도 나오시지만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오셨잖아요. 여러분들이 주님을 찾을 때 주님 절대로 여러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갚아주시는 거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여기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 믿으시는 분들만 아멘. 정말 믿으세요? 그가 여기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어, 제가 어디서 어떤 얘기를 하고 어디서 어떤 얘기를 안 했는지 이제는 막 뒤엉켰어요. 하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어, 제가 제 아내한테 강사비를 안 줘요. 그 다음에 책을 판매한 대금을 안 줘요. 왜냐면 이 액수가 굉장히 큰데, 꽤 큰데 이거 주면은 돈 쓰다가 타락할까 봐 안 줘요. 그럼 저는 괜찮냐? 예, 괜찮아요. 저는 주면은, 주시면은 잘 흘려보내요. 굉장히 많이 흘려보내요. 그래서 제 통장은 아직도 마이너스 상태예요.
예, 그렇게 살아요. 그러니까 아내가 가끔 목사님 십만 원만 주세요, 오만 원만 주세요, 예, 이럴 때가 있어요. 제가 애들 보고 용돈 필요한 사람 그러면은요, 큰아이 작은아이 딱 서고 그 뒤에 아내가 또 서요. 이렇게. <laughs> 당신은 왜 서? 그러면은 저도 용돈 주세요 그래요. 그래서 예, 오만 원씩 딱 주면은요, 감사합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용돈을 줄 때 용돈은 좋아하면서 저를 별로 안 좋아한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용돈 제가 주는 것보다 저 자체를 더 좋아해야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것들이 귀하고 우리가 좋아할 수 있지만 그 모든 것들보다 하나님을, 우리 주 예수님을 그 다른 무엇보다 가장 많이 좋아하시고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장 큰 계명이 뭐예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능력도 필요하죠. 제가요 하나님도 구하지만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 너무 좋아서 이거 확보하는 거 전력을 다하거든요. 적어도 하루에 네 시간 이상은 기도한다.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할 일 많아도, 아무리 분주해도 하루에 적어도, 적어도예요, 네 시간 이상은 기도한다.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는 시간 너무 좋아요. 사실은 여섯 시간도 좋고 열 시간도 좋은데 할 일이 많으니까 알람 맞춰놓고 일어나서 볼일 보느라고 중단하는 거지. 하나님이 좋아요. 주님 안에 머물리는 게 좋아요. 그런데 여러분, 주님의 일을 할 때 능력도 필요하잖아요. 이 능력도 구해야죠. 하나님, 나가서 말씀을 전할 때 병자들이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신들이 소리 지르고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자기에게 전심으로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초대교회도 기도해요. 주여, 이제도 저희의 위협함을 굽어보셨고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셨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왜? 예수님이 약속하셨거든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리라. 감사하면서 기도하고, 감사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선포하고, 감사하면서 찬양하고, 감사하면서 하나님과 그의 능력을 구하고, 이 감사의 요것들이 다 이렇게 엮어져 있어요. 감사하면서 이 모든 것들이 같이 나타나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잘 아는 정근모 박사님이라는 분이 계셔요. 정근모 박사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진짜 천재예요. 이런 분이 천재죠. 어, 그 당시에 제일 좋은 학교인 경기중학교를 수석으로 졸업을 했어요. 그 다음에 역시 좋은 학교인 경기고등학교를 갔는데 머리가 좋으니까 삼 년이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사 개월 만에 고등학교를 끝내버렸어요. 그리고 서울대 시험 봐서 수석으로 합격을 했어요. 서울대 졸업하고 나서 원래 이과인데 문과로 바꿨어요. 행정대학원. 이런 문과에서 이과로 또 이과에서 문과로 바꾸면은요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성적이 잘 나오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분한테는 문제가 안 돼요. 그러니까 서울대 행정대학원도 수석으로 입학을 했어요. 대통령에게까지 소식이 들어가면서 예, 유학을 보내요. 미시간 주립대학 시험을 보는데 외국의 쟁쟁한 학생들하고 영어로 시험을 봤는데 여기도 일 등을 해버렸어요. 뭐 대단하죠. 그게 다가 아니에요. 전 과목 A. 그러니까 원래 학사를 마치고 석사하고 그 다음에 박사를 해야 되는데 석사 건너뛰고 박사 과정으로 들어가 버려요. 그리고 석사하고 박사 들어가도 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 이렇게 걸리는데요, 이 박사 과정을 이 년 만에 끝을 내버려요. 고등학교도 삼 년 안 하고 쑥 건너뛰고 이런 식으로 석사학위도 쑥 건너뛰고, 그러고 플로리다 대학교 교수가 됐는데 교수가 되었을 때의 나이가 스물세 살. 제 아들이 스물넷이거든요. 아직 대학을 졸업을 못했어요. 지금 군대가 있어요. 근데 스물세 살에 플로리다 대학교의 교수가 돼버린 거예요. 천재죠. 결혼을 했어요. 딸을 둘 낳았어요. 아들을 낳았어요. 뭐 승승장구하죠. 인생 뭐 거칠 게 없죠. 고속도로 엑셀을 밟고 질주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들이 열 살일 때 만성 신장염에 걸리면서 오 년 이상 못 산다는 진단을 받아요. 그 다음부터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돈 많이 들어오는데 의미가 없어요. 지위가 높은데 의미가 없어요. 서른한 살에 과학기술원 부원장 됐으니 지위 높은 거 맞잖아요. 그런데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요, 그 덕분에 교회를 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결국 온 가족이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되었어요. 근데 아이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아빠의 신장을 떼서 이식을 해줘요. 근데 부작용이 나면서 고생을 해요. 애가 자기 모멸감을 견디지 못해서 자살 시도를 해요. 그러니까 아버지 가슴에 피멍이 맺히는 거예요. 어머니 가슴에 피멍이 맺히는 거예요. 아들이 자살 시도를 해봐요. 살았지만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자살 시도를 해요.
날마다 날마다 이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울부짖으며 기도를 해요. 어느 날 교회에서 부흥회가 열렸어요. 낮에는 일가리가 못하지만 새벽 저녁 한 번도 안 빠지고 절박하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 듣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첫날에 은혜를 못 받은 거예요. 실망이요. 딴 성도들은 막 부르짖고 방언도 터지고 그러는데 자기는 와닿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래도 절박하니까 새벽에도 나오고 저녁에도 나오고 기도를 해요. 근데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는데 생전 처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야. 너는 네 아들 진우에 대해서 감사한 적 있니? 네 아들 진우가 너희 가족을 위해서 십자가를 졌는데 너는 네 아들을 위해서 감사한 적 있니? 깜짝 놀래요. 하나님, 아니죠. 이건 아니죠. 부모가 자식 때문에 감사하려면은 나 정도는 돼야죠. 건강하지, 공부 잘하지, 장학금 다 받지, 성공하고 출세했지, 부모님의 이름 높여줬지. 하나님, 저는요 이 진우 때문에 얼마나 마음고생 많이 했는데요, 제 신장을 떼서 줬잖아요. 어떻게 감사해요 하나님? 뭘 감사하라고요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얘야, 너는 네 부모에게 육신적인 기쁨과 만족, 영광을 주었지만 네 아들은 너희 가족들 예수 믿고 영생을 얻게 하지 않았니? 너희 가족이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도록, 하나님 앞에 부르짖도록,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구하도록 은혜를 주지 않았니? 이게 깨달아지는 순간 우는데 이 점잖은 양반이 어, 막 통곡을 해요. 교인들이 깜짝 놀라서 쳐다보던 말던 관심 없어요. 어, 우는 거야. 하나님, 내가 교만했습니다. 내가 원망했습니다. 내가 불평했습니다. 이렇게 감사한 일인데 내가 몰랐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가 몰랐습니다. 집에 가더니 가족 불러요. 아내, 두 딸, 진우. 그러더니 진우 앞에서 진우야 고마워. 깜짝 놀라는 거예요. 나는 그동안 네가 내 인생의 짐이라고 생각했어. 근데 하나님이 오늘 내게 가르쳐 주셨어. 너는 내 인생의 짐이 아니야. 너는 우리 가족의 축복이야. 너 때문에 우리 가족이 구원받고 영생을 소유하게 됐어. 진우야 고마워. 그러니까 애가 갑자기 울어요. 딸들이 울어요. 아내가 울어요. 근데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 아세요? 그 다음부터 자살 시도를 안 해요. 삶이 달라져요. 가정이 달라져요. 그 다음부터 이 가정은요 완전히 완전히 변화가 되었어요. 아주 중요한 특징이 네 가지가 생겼는데, 첫 번째, 예배의 생명을 건다. 모든 예배를 다 드려요. 다섯 가족이.
두 번째로 기도를 쉬지 않아요. 세 번째로 전도가 가장 중요한 일이래요. 어, 그렇구나. 예수 잘하는 거, 예수 자랑하는 거, 이게 최고구나. 온 가족이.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교회에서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해요. 이게 가족의 네 가지 주요 특징이래요. 예배에 목숨을 건다, 기도에 전력을 다한다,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한다, 그리고 맡겨진 사명에 최선을 다한다. 감사가 오히려 아들의 인생도 본인의 인생도 바꿔놓고 회복해 했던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감사할 수 없을 때, 내 짐인데, 내 가슴앓인데, 내 문제인데, 내 고통인데, 내 눈물인데, 내 탄식인데, 내 아픔인데, 이거 짜증나고 원망스럽고 불평, 그게 아니라 그것을 인해서도 감사하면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로 바꾸기에는 하나님의 능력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 부흥회 기간에 성령 충만하시고 동시에 감사가 충만해지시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